안녕하세요. 카카오팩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저희 테이크아웃 종이컵 크라프트 컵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. 일단 보시면 이런 모양의 카페에서 사용하시는 종이컵이에요. 테이크아웃용 그 따뜻한 커피나 음료를 담아가실 때 사용하시는 종이컵이고요. 요거는 8온스입니다. 8온스, 그 다음에 10온스, 그리고 13온스 세 가지가 있습니다. 이렇게 돼 있고요. 그리고 이 제품 같은 경우 받아보실 때 이제 겉 표면 봉지에 이제 친환경이라는 그 마크가 찍혀 있을 거예요. 제품 자체에는 찍혀져 있지 않습니다. 근데 그 마크가 찍혀져 있는 경우에는 저희가 종이컵 안을 코팅을 할 때 이제 보통 비닐 재질로 코팅을 하는데 그 비닐 재질에 산화생분해 촉매제를 넣어서 좀 더 자연 환경상에서 빨리 분해가 될 수 있도록, 생분해 될 수 있도록 해서 환경 오염을 감소시키는 제품들이에요. 그래서 물론 친환경 인증도 받은 제품이고 식약처 위생용기 기준에도 합격한 제품들입니다. 예, 아직까지 16온스는 저희가 나오지 않았어요. 8온스, 10온스, 그 다음에 13온스 세 가지 사이즈가 있습니다. 예, 여기까지 해서 크라프트 테이크아웃 컵을 소개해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